먹방을 준비해 먹방을. 안녕하세요, 텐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원케이예요.
자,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오리지널 먹방으로 좀 돌아왔어요.
<laughs> 네네. 네. 아, 오리지널. 어, 야외가 아니네요.
제가 이제, 예, 제가 좀 밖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요새 여러 가지 많이 먹었는데 오늘 <laughs> 조금 심플하게, 예, 저희가 너구리에 그 찬밥을 좀 말아먹자, 약간 이런 또 주제로 한번 돌아왔습니다.
너무 돌아다니더라. 아, 심플하게. 아니, 네. 제가 죄송한데요.
네네네.
저 밖에 나가셔서는 뭐, 탕, 막, 갈치, 막, 확 이런 거 드신데, 저는 왜 라면인가요?
막, 네. 넌 그냥 나한테 너구리일 뿐이야. 너구리 같은 놈.
<laughs> 아, 너구리 같은 또, 아, 뭔가 칭찬 같네요.
예. 그럼요. 보세요.
감사합니다.
이게 또 너구리가 귀엽잖아요.
아, 아, 세상에.
예. 굉장히 믹슈랑 닮았습니다. 믹슈가 아니라 당신 누구죠?
저 원키입니다.
원키. 아, 요새 막 팔끼 막 저 봉끼 막 다 와가지고.
아, 사끼, 막,
예.
아니, 몽키는 없고 새끼 새끼.
아, 새끼.
새끼, 새끼.
예, 새끼라겠어.
몽키는 뭐야? 다 끼만 붙여.
요새 아우 요새 정신이 없는 하루였어요.
너무 많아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너무 바쁘다 보니까. 아무튼 근데 오늘 요걸 누가 제일 좋아하냐면,
네. 네. 저
아, 이분이 라면의 가장 일 위는 누구냐면 항상 너구리를 그 극찬했던 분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너구리보단 진라면, 예, 순한 맛을 좀 좋아하는데, 왜냐면 그게 좀 이제 짠맛을 좋아해서 이건 또 당신이 좋아하니까 뭐 오랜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너구리 제일 좋아해요. 너구리. 맞아, 맞아. 순한 맛. 네, 진순이. 아, 그치, 그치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갈치보단 너구리죠?
아, 그쵸?
네. 물 좀, 물 좀 끓이겠습니다.
갈치보다. 오, 조심하세요.
네, 왜 그래, 왜 그래, 또 불안하게.
아, 불안한 게. 이거 혹시 다 넣으면 되는 건가요?
다 넣어버리세요. 어차피 뭐 우리가, 예, 아마 너무 짜면 안 돼서.
그래서 다섯 개니까. 이 정도, 잠깐만요. 저는 진짜 이게 제가 솔직히
적당한 것 같습니다.
아,
집에서는 한 개 이상 제가 끓여본 적이 없기 때문에.
뭐 보통 라면 몇 개 드세요?
한 개의 밥.
한 개 밥? 그럼 이거 네 개는 제가 먹는 거예요?
아니, 근데 또 이게, 근데 그게 있더라고. 또.
뭐요?
아, 그거 아시죠? 놀러 가거나 다 같이 먹을 때는 막 많이 끓여도 지금 몇 개 끓였는지를 모르겠어.
네. 음.
그냥 들어가.
아, 맞지, 맞지. 친구들끼리 있을 때.
어, 친구들끼리 막 들어가, 그냥.
친구들끼리 있을 때, 그리고 진짜 한 번에 여기다 존나만 담아가는 새끼 있잖아요. 진짜 존나 아가리 그냥 존나 펴고 싶은데.
아, 어, 어, 아가리라니요. <laughs> 근데 있긴 해요.
그런 놈도 있어요. 편의점 가서. 어, 근데 친구 있으세요?
그쵸, 그쵸. 네. No. No.
그 한 번에 마, 한 번에 많이 담아가는 놈이에요, 이 새끼야.
No.
이 새끼야.
아래 계란 숨기고. 근데 물 이거면 되는 건 맞나요?
좀 더 넣어야 돼요. 제가 개인적으로 그 요리왕으로서.
그쵸, 그쵸. 아, 근데 또 이런 라면에는 또 일가견 있으신 분이어서.
예, 제가 개인적으로 라면 잘 끓이잖아요.
네. 튕기님 말 듣고.
선생님 스탑 해주세요.
네, 계속 넣으세요. 하나, 둘, 셋, 스탑! 네, 됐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오케이.
지금부터 분담하겠습니다.
네, 뭐 할까요?
저는 면을 넣고 당신은 스프를 까세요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주세요.
아유, 김치도 종갓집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편의점 맞지?
네, 편의점 종갓집.
아니 그걸 그렇게 뿌리면은 아이고 아이고 진짜.
아 근데 어차피 뭐 이거 끓이면 다 들어가는 거라서.
아휴, 아휴 진짜 화딱지가 확 나네 진짜.
저는 괜찮아요. 바로 이렇게 욕먹는 거 아니라서.
내가 안 괜찮다고요. 내가.
아니요, 저는 괜찮습니다. 저
어디 자꾸 띵띵거려 이거. 누가 핸드폰 무음을 안 했네.
어제 빡. <laughs> 잠깐, 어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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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?
죄송합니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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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대표님.
아. 스미마생.
적당하네요, 물이.
예, 예, 그럼요.
오, 근데 진짜 귀신 같다.
왜냐면 이게 또 끓으면서 이 이게 또 수증기가 기체화 되잖아요.
수증기가 기체화.
기는 이미 기체 아니야?
네. 수증기가 기체화.
아니 이제 물이 좀 기체화 되잖아요.
아, 물이.
예.
음.
그래서 액체가 기체화 되는 현상 때문에 이게 조금 물을 한 요 정도 자작하게 하는 게 낫습니다.
댓글로 욕 먹겠다?
<laughs> 누가요?
<laughs> 아, 본인이요?
왜요, 왜요?
물러나서 안 척한다고.
아니, 수증 기에 기가 기체인데.
아니요, 액체라고 지금 막 수정을 했고요. 이 씨.
와,
예, 그리고 너구리는 장점이 끓인 다음에 이 물을 꺼도 얘가 불어도 이게 맛있어.
네. 왜냐면 이게 두꺼워가지고 굵어가지고 면이.
어, 오동통통한 그 면이잖아요.
아, 오동통.
예. 와, 이 풀어준 스킬이 한번 느낌.
어.
아니, 소쩍새야? <laughs>
어, 나 진짜 순간 여기 어디 산속에 왔는 줄 알았어요 지금. 힐링이 됐어 지금 순간.
어, 왜 이렇게 잘해?
어, 순간 힐링이 돼가지고.
어, 아니 그 저희 산속에서 먹방한 적 있잖아요.
네. 아, 어.
텐트.
아, 근데 그때 너무 힘들었어.
왜, 왜, 왜?
아, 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냐고.
예, 그리고 소고기도 먹고 텐트에서.
아, 맞죠, 맞죠.
참 별의별 다 있네요. 지금 생각해보면.
이 친구는?
아니, 아니요. 이제 슬슬 물을 좀 줄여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액체가 기체가 되는 현상을 막아야 되거든요, 어느 정도.
아.
근데 이제 한 번에 촥 끌어올릴 때 확 오르는 기체. 이 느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너구리 냄새 맡아보세요.
아우.
장난 아니죠?
너 사실 떴어?
아니, 진짜. 더러워 죽겠네, 진짜.
아, 왜 그러세요?
맛없게.
이게 지금 너구리 기체를 맡아보시라고 한 건데.
됐죠?
이제
뭐가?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드셔보세요. 예, 원기님이 좀 제일 좋아하시니까 그래도. 예.
갑자기 또 에이에스엠알이 됐네요. 저기 저기 저기.
어. 욕심을 왜 이렇게 내셔 그러니까 조금씩만 드시지.
근데 물 딱 맞아.
그죠? 적당하죠?
오.
아, 행복하다. 그냥 진짜 이거 알지? 딱 첫입 들어가죠.
괜찮네. 오. 저기 한 입에 들어간다고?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와, 이래서 둘이 먹으면 진짜 열 개까지 그냥 들어가는 거야, 그냥.
열 개요.
예. 왜냐면 벌써 사라지잖아.
음, 진짜 금방 사라져. 어, 금방 사라져.
이, 이게 아마 지금 두 번 먹으면 한 개일걸요?
아, 진짜 맞을 거야.
거의? 그치, 맞지?
우리 지금 많이 푸잖아.
아이, 아이씨, 또 그런 걸.
아니, 아니, 그냥 그렇다는 거야.
많이 푸잖아, 뭐야.
형 많이 먹어. 괜찮아. 형 이럴 때는 또 못 먹잖아. 많이 먹어.
아, 이렇게 좀 여러 번 하고 있으면은 딱 피디님이 알아서 좀 수저 큰 것도 받아주고 할 텐데. 언제까지 한번 기다려나 보자.
응. 아, 끝나까지 안 가질 것 같아요. 니네가 알아서 해.
뭐 작은 포크레인처럼. <laughs> 작은 포크레인처럼 이렇게 한번. 네, 여러분들 피디님이 안 움직여요 끝까지.
네.
여러분 이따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
그 앞에서 그냥 예. 이한영 월드.
아유, 아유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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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아 진짜.
쌍욕을 해야 돼.
와, 근데 지금 방금 뜨거운 게 한번 싹 들어가. 천장에 한번 데웠어요.
음.
전 이걸 좋아합니다. 이게 딱 뭔가 내가 진짜 맛있는 걸 먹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왜요? 아. 어. <laughs> 어, 국 짰다, 국 짰다, 국 짰다.
감사합니다. 뭐, 잠깐만. 변기통 한번 담근 거 아니죠?
아, 물기가 왜 있어 이거?
아, 낚은 거예요?
낚은 거예요.
아, 딱, 아, 침 뱉고 이런 거 아니죠?
먼지 있어서.
왜, 또 괜히
의심스러워서.
국물 안 먹어요.
너구리 또 이 깊은 국물 맛이지. 혹시 뭐 와인 드세요?
아니, 아니야. 와, 진짜. 오늘은 여러분 꼭 너구리 한번 드십시오.
너구리 한 마리.
진짜 불어도 맛있는 이 면.
아, 인정.
근데 이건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저는 원래 불은 라면이 더 좋아요.
어, 나랑 극과 극이다.
그러니까 저는 불은 라면.
난 완전 과자 같은 면.
아, 저는 그래서 불은 라면 좋아서 그래서요. 탱, 텐끼님이랑 팔끼님이랑 라면 먹을 때 제일 힘들어.
그러니까 팔끼는 저보다 걔는 그냥 어, 걔는 샤브샤브야.
걔 넣으면 그냥 넣어요. 맞아, 샤브샤브에서 그냥 바로 먹어.
나도 걔랑 먹을 땐 좀 싫더라. 걔랑 라면 먹기 싫어 걔는. 걔는 무슨 진짜 익기도 전에 가져가 버리니까.
아, 진짜 이때부터 먹는 거예요? 하면서 막 먹는데. 와, 갈치 필요 없다. 이거 제일 맛있다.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.
아이, 갈치 원기는 별로 안 좋아하세요.
저요? 저, 저 갈치 되게 좋아해요. 좋아한다고.
태풍, 태풍, 태풍.
야, 내가 갈치 좋아하면 안 되냐?
어,
아니 아니요. 저기 강냉이에 다시 맡겼습니다.
아유, 폭주한다, 폭주한다, 폭주한다.
혹시 밥 좀 있나요? 저 예, 밥을 좀 올려서 싹 또.
어우, 어, 밥이 있구나.
혹시 죽을 좀 해드릴까요?
아, 어, 오랜만에 그거? 어, 저는, 저는 맛있어.
이게 제가 저만의 또 비법이 하나 있는데 혹시 김 있나요?
그치, 그치, 스케일이죠.
라죽을 제가 또 좋아하잖아요.
아, 라조카, 인정.
라죽이 됐습니다. 제가 좀 떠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치즈 같죠? 치즈 같죠?
맛있겠다.
이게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.
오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와.
드셔보시죠. 아, 라죽.
응, 좋아.
맛있지?
아, 진짜 맛있다, 이거.
와, 이거 너구리 향 확 난다.
그러니까, 그리고 좋았던 게 일반 김 말고 소금 쳐져 있는 김이라서 좋네.
음.
그래서 안 싱겁네.
와. 그 되게 저는 약간 이런 치즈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계란 하나가 치즈가 됐어, 그지?
그 꾸덕꾸덕한 맛.
이게 어렵지가 않아요. 국물과 계란 하나 그만하면 됩니다.
아, 그렇죠. 그거 뭐 끝. 이게 참치는 어때요?
점점 맛을 변질시키죠.
하.
예, 그런 욕심 하나하나가 당신을 망치는 겁니다.
아유,
뭐든 최소의 것이 좋은 것이다.
아유, 망치는 게 아니고 저, 저 궁금해서.
요리를 망치지 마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너구리
참치나도 맛있습니다.
안 된다니까. 참치는 그 맛이 강해요. 너구리 맛을 잡, 잡는다고요. 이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이거 다시 봐.
다시마, 다시마, 다시마. 와, 진짜, 진짜 맛있네. 다시마는 다시마만 따로 먹을 때 제일 맛있어. 아, 다 묻었네.
와, 겁나 맛있다 진짜. 와,
와, 뜨거워.
이거 잠깐만, 이거 좀 빨리 쳐.
어, 뭐 하시게, 뭐 하시게. 어, 어.
저는 오늘 아니면 못 먹어요 이제.
아, 아, 근데 이건 아니에요.
샐러드와의 전쟁. 아니 뭘 이건 아니에요. 한 숟갈밖에 안 나와서 뭘.
아, 예. 오,
여러분들, 오늘 저녁은 너구리입니다.
너구리 안